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수근의 진짜 동북아 수근수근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요, 세계적인 투자자가 밝힌 일본은 어둡고 한국은 밝다, 그 이유, 그리고 이와 같은 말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졸견을 한번 밝혀볼까 합니다. 먼저 어떤 사람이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최근에 했습니다. 한국은 38선이 개방이 되면은 세계에서 가장 흥미로운 나라가 될 것이다. 일본은 인구가 줄어들고 있고 매일 엄청난 부채가 발생하고 있다. 또한 한국은 남북 간의 국경이 개방이 되면은 북한의 값싼 노동력과 엄청난 양의 천연자원을 얻을 수가 있다. 중국과도 국경지대에 놓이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과 아베 총리는 이런 한반도가 두렵다. 그래서 한반도의 평화를 막기 위해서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하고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어떤 사람이 얘기했을까요? 핑퐁, 맞습니다. 세계적인 투자자 짐 로저스의 말입니다. 그가 한국과 일본 관련돼서 최근에 이렇게 언급했는데요. 8월 9일 공개된 한 경제금융 전문 인터뷰 채널에서 바로 이와 같은 언급을 하면서 일본은 개방된 한국과는 절대 경쟁할 수 없다라고 말미에 다시 한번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네, 사실 그 짐 로저스의 이와 같은 말이 전혀 새로운 것은 아닙니다. 그는 그동안 이와 같은 언급을 자주 해왔기 때문입니다. 당장 2019년 11월 부산에서도요, 글로벌 무역 환경 변화와 아세안의 역할이라는 발표를 통해서 같은 취지의 발언을 했습니다. 그 중요한 부분을 제가 다시 한번 인용을 하면요. 드라마틱하게 변화하고 있는 아시아에서 한국은 향후 가장 재밌는 곳이 될 것이다. 일본은 이미 정점을 찍고 쇠퇴하고 있는데 비해서 한반도는 북한의 자원과 노동력과 남한의 자본 및 제조업이 결합돼서 경제 부흥을 이룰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이 외에도요, 세계적인 영향력이 결코 작지 않은 그는 틈만 나면 한일 양국에 대해서 일본은 어둡다, 한국은 밝다 라는 식으로 대조적인 비교를 계속 해왔는데요. 여러분들, 그가 정치인인가요? 그렇지 않죠. 그는 철저한 비즈니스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추구하는 것은요, 인기가 아닙니다. 민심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이익입니다. 이러한 그가 한국에서도 전망이 밝기 때문에 뛰어난 기술을 갖고 있는 많은 기업을 찾고 투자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는 에이펙셀이라는 나노기술 선두기업이 있는데요. 한국에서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 용케 그 강소기업을 찾아가지고 거기에 투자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그곳의 사외이사직도 선뜻 수락해서 맡고 있을 정도로 한국의 앞날을 상당히 밝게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네, 그런 그의 관점이 그렇기 때문에 이상하거나 엉뚱하다고는 생각되지 않습니다. 비즈니스적인 일반적인 객관적인 평가가 바람직하지 않고 전망이 밝지 않다면 그가 비즈니스에 이렇게 열을 들이면서 투자하려고 할까요? 그렇지 않죠. 실제로 제가 아는 한국과 일본 혹은 중국에 대한 상식이 그의 말하는 상식과 유사하다라는 것을 저는 상당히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한 그가요, 일본에 대해서 좀 충고를 하고 있습니다. 진심 어린 어드바이스라고 저는 생각하고 싶은데요. 일본은 유연성이 너무 부족하다. 변화에 너무 둔감하다. 무엇보다도 정치력이 너무 부실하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이 발전하기 위해서라면 이와 같은 것이 좀 수정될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일본의 실상은 어떻습니까? 저는 아베 정권, 일본의 우익 정권은 상당히 셌습니다. 하지만 일본인은 우리와 함께 가야 될 이웃이고 이웃나라이기 때문에 저는 누가 뭐라도 애정을 갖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의 현실은 정말 너무 암울하죠. 여러분 보십시오. 이웃나라인 한국과 중국은 코로나19를 잘 컨트롤하면서 발전해 나가고 있는데 일본은 아직도 연일 코로나19 확진자가 최대치로 새롭게 기록을 경신하고 있는 상태 아닙니까? 그와 같은 상태에서 최고 지도자라는 사람은 자신의 정치적인 기반을 조금이라도 더 강화하기 위해서 경제 부양을 해야 된다. 그런 측면에서 지방으로 여행을 계속 장려하고 있는 것이죠. 참, 그 속에서 일본 사람들은 암울해하면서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있는 상태입니다. 코로나19 상황 속에서 전 세계가 힘듭니다만 우리 대한민국 열심히 노력해서 나름 꾸준히 경기 다시 반등시키고 있습니다. 성장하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우리는 정부의 노력에 부응하면서 제한적이나마 활기를 되찾고 있는데요. 일본은 그렇게 말합니다. 아, 우리가 한국처럼만 되면 정말 좋을 텐데, 아니야, 한국의 3분의 2 정도만 되더라도 좋을 텐데 라는 부러움 속에 더더욱 암울한 생활을 보내고 있는 오늘날입니다.
이웃나라 일본 파이팅! 日本がんばれ! 우수근이었습니다.